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음, 말씀인데 이 시대 상황에 아주 적합한 말씀 같아서 하나님 성령께서 주시는데 제가 거절을 못해요.
아멘.
밤중에도 새벽에 일어나라면 새벽에 일어나고 밤중에 일어나라면 밤중에 일어나고 이러는데 지금 우리 시대가 아주 극한 상황에 이르렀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대통령도 그러시더라고요. 튀르키예 저 지진 사건 난 것이 보통 문제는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 정황을 비춰보면은 예, 많이 우리가 예, 조심해야 될 때고, 특히 죄성이 있는 사람은 어, 회개 기도만 해도 다 못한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시대예요. 그래서 그 윤석열 대통령이 특히 튀르키예 그 나라 전 이름이 터키죠. 터키인데 이 나라가 우리나라에 굉장한 은혜를 입힌 사람이에요.
음.
그 은혜를 입힌 그런 어, 튀르키예 그 지진이 났는데 지진이 일 도, 이 도가 아니라 보통 칠십팔 도에서 막 흔들어 나가지고 그 옆에 있는 시리아하고 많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우리나라 대통령께서 그 육이오 때 네 번째로 참전해서 온 그 나라를 우리가 그냥 보고만 있어서 되겠느냐 해서 그, 어, 어, 그 돕는 일을 하면 좋겠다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런, 그런, 그런 그 짤막한 그 말씀을 드리면서 이 죄를 예, 육십 절 마지막에 있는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스데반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고 그 내용을 간파하면은 이스라엘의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성경에 다 있는 말씀인데요. 그 말씀을 제가 오늘 굳이 들고 어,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는 것은 뭐 이제 뭐 말세다, 뭐 어, 예수님 오실 때가 다 되었다, 뭐 그 별의별 말들이 다 있고, 심지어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 같은 사람은 아마겟돈이라는 말까지 썼어요. 그 대통령이 어떻게 아마겟돈이라는 말을 씁니까? 성경에 딱 한 군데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시대에 누가 뭐라 해도 성경에 있는 말씀 본문 한 절을 읽어도 마지막 때에 관한 말씀을 하셔야 되는 것인데, 지금 성경상으로 보면 제가 볼 때는 불이 났는데 불났다고 소리 지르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저기 원로 목사님들 많이 모여서 수요일 예배를 하고 그렇게 하는데, 불나서 불이 타서 지금 우리 인류가 다 죽게 생겼는데 불났다는 말을 안 한단 말이지. 아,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어, 칭찬하실지 상을 주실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함께 읽은 말 중에 의인이라는 말이 오십일 절, 오십이 절, 오십삼 절에 같은 맥락의 내용인데 성령이라는 이름이 나오고 오십이 절, 오십삼 절에 예, 의인이란 말이 두 번 나오고 이런데, 지금 예수님이 우리들한테 충격적인 말씀을 사용하시는데, 이때에 이런 험악할 때에 지진이 나고 또, 어, 큰 고난, 뭐 배가 뭐 파손이 되고 이런 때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하는 말씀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런 때는 우리가 이런 믿는 자들의 그래도 나는 누가 뭐라 해도 천국은 가야겠다 이러는 사람들은 이제 자다가 깰 때고, 정말로 이 시대를 우리가 그냥 방관해서는 안 된다. 이제 여러분과 내가 물론 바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뭐 어려움도 많고 뭐 많은 일들이 쌓여 있어도 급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지금 유예 기간에 우리를 지금 쓰고 계시고 사용하고 계신다는 이런 그 밑바탕에 튼튼한 그 믿음 있는 사람들은 눈이 저절로 떠져야 돼요. 예, 저절로. 제가 저 여기 와서도 보면은 김열정 목사님이나 저 김미경 목사님은 뭐 힘들고 어려워도 뭐 잠도 안 자잖아요. 막 그냥 밤중까지 그냥 내 그냥 기도하고 막 새벽까지 일어나고 이러는데, 이런 시대에 여러분들이 저 애굽의 나일강에 떠내려가는 모세 어린아이를 보셔야 됩니다. 그 울음소리를 들으셔야 됩니다.
아멘.
그 부모 형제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택해서 그 당시 때 신식 문물을 주입시켜서 하나님께서 쓰시려는 의도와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지금 스데반 선교사를 통해서 사도행전 칠 장에 나오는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 다 해놓고 자기 백성들한테 하나님 말씀 구원의 역사를 전하다가 지금 순교를 하면서 그 옆에 누가 있었느냐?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그 이름 받기 전에 사울이라는 사람한 그 옷지킴을 하는 그 역할을 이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세계에 바울이라는 사람 다메섹에서 하나님이 부르셨다. 그 과정이 이 말씀이 쭉 나와 있는 거예요. 이 스데반이라는 그 순교한 사람의. 그래서 그런, 그런 말씀 속에서 우리가 신앙을 이래서는 안 되겠다고 나를 채찍질을 하고 기도도 더 하고 우리가 이런, 이런 패턴으로 가야 된다는 것이 제 소견이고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에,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그 뜻은 이제는 하나님의 뜻에 성부, 성자, 성령의 역사하심이 그, 어, 완전히 어떤, 어, 하나님의 시간적으로 보면은 유의의 기간에 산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그러고 가능하면은 요한계시록도 밤낮 없이 보셔야 됩니다. 왜? 들림 받아서, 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세상 역사를 이루는 이제 양분에서 쫙 갈라지는 시대인데, 여러분만 내가 들림 받아야 될 때 들림 못 받으면 이거 헛거요. 아무리 말해도 그건 자기 믿음이었고, 어, 어, 남이 가니까 좋다고 하니까 교회 가는 것이었지, 그렇게 되면은 안 된다는 뜻으로 제가 이 말씀을 본문 말씀하고 제가 해서, 어, 말씀드리고, 어, 이제 이 스데반을 통해서, 그 죽음을 통해서 사울이 바울이 된 신약 성경의 열세 권을 쓴 사람 아닙니까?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지만은 우리 이 세상은 공부하러 온 거 아니에요. 뭐 학박사 되려고 온 거 아니에요. 하나님 뜻 따라서 나 같은 죄인이 어찌 하다가 이 믿음의 길에 들어와가지고 조금 하나님 성령께서 열어주시고 그렇게 살아서 되겠느냐? 그래서 되겠느냐? 그런 음성 듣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일본에서 선교하신 분이라 어렵고 힘들지 저도 크게 경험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성령께서 함께 하시니까 뭐, 어, 인원도 한 십오 명 정도, 일본에서 십오 명 정도면은 큰 교회예요. 아니, 그게 뭐 한국 그 목사가 가서 설교하면 뭐 얼마나 잘하겠어요.
문자 보내놔서 그 문자 보세요.
뭐
문자.
형편없지. 그런데 거기에 가서 사는 우리 제일 교포인가 봐요. 담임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오늘 설교하신 목사님이 어떤 분인지는 모르지만은 선물을 하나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무슨 선물인데 하니까 그 당시 때 오디오 아주 새로 나온 거예요. 새로 나온 오디오인데 그걸 선물한, 내가 기절초풍을 하면서 나 그런 큰 선물 안 받습니다. 그러니까 담임 목사가 또 가서 그 성도한테 가서 여만여만해서 그 목사님은 뭐 선물 이런 거 안 받는다 해요. 아이, 그러면 그 교회를 떠나갔다고 또 담임 목사 앞에서 또 그랬던가 봐요. 담임 목사가 와가지고 목사님 때문에 아주 우리 교회 제일 등 그 권사님인가 그런데 목사님 선물 안 받는다니까 이 교회 그만 가, 다닌다 간다고. 아이, 그 말에 내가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아, 일본에서 사람 하나 전도해서 세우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 분이 안 나온다면, 나 때문에 안 나온다면, 위남준 목사 때문에 안 나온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가서 얼마나 큰 책망을 받겠느냐고요.
이 건방진 놈아, 어? 너가 그따구로밖에 하나님 복음 못 전했어? 아이, 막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닙니다. 그러면 아닙니다. 그 성도님 목사님이 잘 다스려서 하게 하고 조그만 거 하나 저거 하시면 내가 받고 한국에 가서 많이 저 전해주겠다고 그랬더니 갔다 와서 아주 입이 한 방만 해줬어요. 아, 그런데 그 비싼 오디오를 그대로 싸서 집에 와서 풀어보니까 그 오디오 새로운 나온 거. 그래가지고 참 일본에 내가 가서 설교 한 편 해주고 그 선물 받은 거 내가 잊어버리질 않아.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아멘.